네, 반갑습니다. 자이언트스텝 김민석입니다. 저희는 뭐 통신사 아니면 게임사, 뭐 엔터사 혹은 뭐 공연을 담당하시는 기업, 모델, 쇼핑 쪽 되게 다양한 기업들하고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고민이 그거예요. 각자 이야기하시는 메타버스의 정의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메타버스가 하나의 공통된 정의로 좀 쉽게 설명될 수 있을까? 그 고민부터 먼저 정리를 해야지 이런 지식 포럼이 조금 더 깔끔하게 진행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정의들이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퀴즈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퀴즈를 같이 보시면서 나는 메타버스를 어떻게 정의하는가 한번 생각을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영화를 3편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네, 좀 오래된 영화긴 하고 최근에 뭐 리뉴얼 다시 한다고 하는데 매트릭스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주인공이 가상의 인물로 바뀌어서 가상의 공간에서 뭔가 새로운 어떤 경험들을 하게 되는 거죠. 제가 이 영화를 보여드리면서 보통 질문을 많이 합니다. 이 영화는 메타버스 영화입니까? 혹은 메타버스를 다룬 영화입니까? 보통 이렇게 질문하면 한 100명 중에 한 95명 정도는 네, 맞습니다라고 대답을 하세요. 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5분 정도는 죄송하지만 영화를 안 보셨다고 얘기를 합니다. 네, 두 번째 영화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쥬만지라는 영화거든요. 쥬만지라는 영화는 실제 인물들이 보드게임 안에 들어가서 보드게임을 하는 것처럼 하고 지내는 모험 영화죠. 그러니까 가상의 인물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실제 사람이 가상의 공간에 들어가서 가상의 체험을 합니다. 똑같이 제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 쥬만지라는 영화는 메타버스를 다룬 영화입니까? 혹은 메타버스를 경험하게 하는 영화입니까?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한 90분 이상 정도가 네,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10분 정도가 저는 본 적이 없는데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세 번째 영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유명한 영화죠. 아바타. 자, 아바타는 그 몸을 다친 그 군인이 본인이 아닌 다른 어떤 캐릭터에 들어가서 실제로 영화 속에서는 존재한다고 하는 외계 행성에서 어떤 모험을 하는 영화입니다. 자, 현실은 현실이고요. 거기서 움직이는 캐릭터는 가상의 캐릭터인 거죠. 어찌 보면 아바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아바타라는 영화는 메타버스를 다룬 영화입니까? 아닙니까? 세 번째 질문입니다. 보통 이렇게 질문하면 또 한 90분 정도 되시는 이상 되시는 분들이 메타버스를 다룬 영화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머지 10분 정도는 아직 저는 영화를 못 봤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정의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이 가상의 공간 혹은 가상의 캐릭터를 메타버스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가운데 있는 것처럼 가상의 공간에 현실의 캐릭터가 들어간 것도 메타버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면 정반대 케이스, 현실의 공간에 가상의 인물이 나오는 것도 메타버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실제로는 그 영화를 이런 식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가상의 공간에 가상의 캐릭터가 존재하는 것, 반대로 가상의 공간에 현실의 사람이 존재하는 것, 맨 마지막으로 현실의 공간에 사람이 존재하는 것. 자, 그럼 실제로 어떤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들이 있을까요? 네, 지금 뭐 앞에서 많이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대표적으로 가상 공간에 가상의 캐릭터들이 움직이는 경험들을 하는 것을 보통 우리는 흔히들 게임에서 많이 접합니다. 근데 게임에서도 재밌는 시도들이 많이 일어나죠. 보통 대부분은 몬스터를 해치우거나 아니면은 레벨업을 하고 장비를 좋은 걸 맞추는데요. 최근에 이제 움직임들이 재밌는 게 많죠. 아까 해돋이를 본다거나 아니면은 색다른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경험들이겠죠. 포트나이트라는 게임에서 총을 쏘고 이제 랭킹을 올리는 게임들인데 얼마 전에 스타워즈의 예고편을 여기서 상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스타워즈 상영 바로 앞에 보면 여러 아바타들이 등장을 하고 있는데 이 아바타들이 원래는 총을 들고 서로 싸워야 되는데 싸우질 않고 평화롭게 앉아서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자, 보통 이 화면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보는 게 훨씬 더 편할 거거든요. 근데 실제로 내가 아바타를 만들어서 훨씬 더 작은 화면에서 영화를 본다? 굉장히 말이 안 되는 경험들인 거죠. 근데 예고편이 끝난 다음에 지금 보시는 아바타 중에서 한 명이 씩 고개를 돌리면서 안녕하세요, 제가 이 영화의 제작자인 아브람 감독입니다 하고 무대 인사를 진행합니다. 자, 우리는 게임 안에서는 아까 뭐 재미를 찾는다, 몬스터를 잡는다, 레벨을 up한다 라는 여러 가지 즐거움들을 느끼긴 하지만 이 게임을 바라보는 시선들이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달라지고 있는 거죠. 게임 안에서 영화를 상영할 수도 있다는 거죠. 굉장히 유명한 팝가수가 최근에도 공연에서 화제가 많이 됐었죠. 공연은 현장에 가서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게임 공간에 들어가서 어떤 게임 어떤 스테이지를 넘어가면서 가수의 공연을 본다. 상당히 색다른 경험들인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는 게임 안에서 또 어떤 것들을 경험할 수 있을까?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겠죠. 이게 비단 게임의 문제일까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페이스북 같은 SNS에서 서로 친구들끼리 좋아한다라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보통 친구의 글에 좋아요라고 버튼을 누르잖아요. 아니면 댓글을 단다거나 그걸 가지고 서로 얼마나 친한지를 우리가 판단을 하는데, 과연 이렇게 메타버스의 서비스가 많이 활성화된 사회에서 좋아요라는 버튼이 나와 저 사람의 관계가 얼마나 좋은지를 실제로 평가하는 지표가 될 것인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오히려 같이 게임을 한번 즐겨본다든가 아니면 1월 1일 날 같이 해돋이를 본다거나 같이 공연을 보는 것이 훨씬 더 그 사람의 소셜 관계를 돈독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반대로 실제로 실제의 사물들이 가상의 공간에 들어가는 그런 경험들은 어떤 것이 있을 것인가? 뭐 가상 스튜디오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 콘서트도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 굉장히 유명한 기업가가 실제로 가상 스튜디오에서 기업 발표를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패션쇼인 런웨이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거는 굉장히 유명한 명품 브랜드가 작년 코로나로 인해서 실제로 런웨이를 진행을 못했어요. 그래서 가상 공간에 지금 보시는 저 한 명 한 명의 그 캐릭터가 모델입니다. 그리고 입고 있는 옷들도 실제 옷들인 거죠. 실제 옷을 가상으로 옮겨서 온라인 전시장을 온라인으로 전시장을 꾸민 것들이고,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그 옷들을 실제로 온라인에서 경험해 보는 것들인 거죠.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작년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공연들이 많이 없었는데 실제로 가상 스튜디오에서 공연을 진행하면서 현실 스튜디오에서는 할 수 없었던 굉장히 특수한 효과들 혹은 곡이 굉장히 잘 맞는 분위기들을 연출해서 할 수 있었고요. 굉장히 유명한 게임들 같은 경우에도 게임을 런칭하는 이제 발표장에서 실제 게임의 화면들을 가지고 와서 거인이 걸어다닌다거나 아니면 공룡이 불을 뿜는다든가 하는 와중에 사람이 게임의 어떤 가치를 설명하는 그런 것들로 기업의 컨퍼런스가 이제 확대 진화되고 있습니다. 그럼 맨 마지막으로 실제 공간으로 이제 가상의 어떤 물건들이 나오는 케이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워낙 유명하죠. 외국 사례인데요. 릴 메켈라라고 하는 가상 셀럽입니다. 굉장히 많은 팔로우를 가지고 있죠. 이 가상의 셀럽들은 현실에 존재하는 레스토랑, 요가 매트 혹은 리조트에 가서 굉장히 많이 즐기고 있어요. 하지만 현실엔 존재하지 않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내가 원하는 모델의 이미지를, 브랜드의 이미지를 정말 잘 투영할 수 있다면 저 모델이야말로 내 아이덴티티, 우리 브랜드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어. 어쩌면은 여러 가지 가십들, 셀럽들의 가십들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실제로 연예인들이 있어요. 하지만 연예인을 똑같이 클론해서 복사해서 만든 또 다른 아바타가 4인조 그룹이 8인조가 돼서 같이 공연할 수도 있고요. 심지어는 저기에 굉장히 많은 유저들이 백댄서로 참여해서 같이 파티를 즐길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뜬금없이 갑자기 아이들 사진이 나왔는데요. 스쿨버스예요. 실제로 스쿨버스입니다. 그런데 창밖으로 보이는 화면은 화성입니다. 예, 몇 년 전 굉장히 유명한 영화제에서 발표된 작품인데요. 실제로 우리는 스쿨버스이지만 창밖에는 마치 화성을 여행하는 것 같은 경험들을 현실에서 이제 구현하게 되는 것들인 거죠. 그래서 자이언트스텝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산업들의 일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받은 인사이트로 한번 재정리할 때 이런 표를 보통 저희가 많이 제시를 하는데요. 세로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을 현실 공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세로축을 기준으로 오른쪽이 현실 공간, 세로축을 기준으로 왼쪽이 가상의 공간.
네, 그럼 가로축을 기준으로 위쪽이 가상의 존재, 가상의 인물, 가로축을 기준으로 아래쪽이 현실의 존재입니다. 그러면 1, 2, 3, 4, 4분면은 현실 공간에 현실 존재가 있는 거고요. 2, 4분면은 가상의 세계에서 가상의 존재, 이제 게임 같은 서비스. 1, 4분면 같은 경우에는 예, 맞습니다. 현실 공간에 등장하는 가상 존재들인 거죠. 가상 셀럽, 아바타, 이머시브 전시, 공장을 그대로 모사한 디지털 트윈. 그리고 3, 4분면 같은 경우에는 예, 현실 존재, 가상의 공간에 존재하는 현실 존재라서 가상 공연, 이런 것들로 이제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 이제 마지막 적인데요. 메타버스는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현실과 유리된 메타버스는 그냥 또 다른 그냥 가상의 경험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가상으로 굉장히 강화된 실제 현실 공간, 그리고 물리적으로 굉장히 지속 가능한 가상의 공간, 이 두 가지의 결합, 거기서 등장하는 굉장히 많은 가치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번 그 지식 포럼의 주제가 공존을 위한 시대 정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지금 저희가 노력하고 있는 메타버스도 그런 시대 정신의 한 노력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